세상의 모든 지식 언더스탠딩.
지금 미국이 해야 될 중국의 어떤 그 견제가 생각보다 계획대로 안 돼가고 있어서 의외로 여러분들 시장에서 놓고 보시면 중국이 오히려 트럼프의 어떤 이런 그 실수 또는 이런 것들 때문에 중국의 경기가 또는 중국의 어떤 그 위상이 생각보다 많이 올라오는 것들을 지금 계속 보시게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특히 미중 협상한다고 하죠.
음. 예.
미중 협상한다는데 지난번에도 제가 말씀을 드렸고 우리 오늘 압권, 압권에서도 제가 아까 그 기자님하고 얘기를 기본적으로 했지만
음.
음.
미국이 지금 희토류 때문에 거의 완전히 그 볼모가 잡혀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었을 거고요.
예, 예.
그래서 지금은 미중 간의 협상에서 미국이 유리하지 않습니다.
미국이 유리하잖아요. 음.
중국이 조금 더 유리한 패를 가지고 있고 지금 미국이 한번 으르렁 거릴 때마다 중국은 한 발자국도 무선하지 않고요.
음. 음.
최근에는 중국이 일을 받으면 일을 주고 있습니다. <laughs> 네가 이런다고? 너 또 한번 죽어봐.
음.
계속 주고 있어서 훨씬 더 강하게 나가고 있습니다.
음.
그랬더니 미국이 나온 게 뭐죠 이번에? 그러면 콩 네 배 사주면 안 되겠니? 기껏 콩 네 배 얻어내려고 저러고 있는 거죠.
어. <laughs>
그 콩 원래 중국이 다 샀던 거예요.
예.
근데 중국이 삐져가지고 지금 브라질한테 사고 있는 거 되사는 거거든요.
어.
예, 미국은 얻어낸 게 단 한 가지도 없는 겁니다.
<laughs>
그렇죠?
야.
결국 예, 그러니까
한국, 일본한테 얻어냈죠.
음.
일본한테 그렇게 돼. 사실 그 유탄이 우리한테 튄 게 원래 이 무역 전쟁의 목적은 중국이에요.
중국이었는데.
근데 중국은 지금 억제하지도 못하고 러시아는 완전히 개망난이 만들어 놓고 애꿎은 지금 우방국들만 완전히 초토화시켜버린 결과가 나오는 아쉬움이 있는
음.
음.
거죠. 그럼 그게 과연 미국의 국익에 도움이 안 되진 않겠지만, 그렇죠?
왜 그래?
우방국 입장에서 놓고 볼 때 미국을 옛날만큼의 신뢰할 수 있는 파트너로 볼 수 있느냐에 대한 고민이 생기는 거예요.
음.
아무리 옛날에 날 좋았다 하더라도 그 마음이 계속 가야 되는 거지, 그죠?
음.
이제는 날 뜯어먹는 대상이라고 놓고 보면 사람이 옛날처럼 이쪽을 신뢰하기가 어려워지는 부분도 있다고 판단해야 됩니다.
중국도 그럼 중국도 투자 시장으로 굉장히 좋게 보시는 것 같- 같네요.
중국도 많이 좋게 보죠. 예, 어, 말씀 나온 김에 중국도 조금 얘기를 드리면은요.
음. 예.
중국이 되게 재밌는 게 어, 여러분들 중국이라는 국가가 한번 볼게요. 요거 한번 나온 김에 한번 설명드리면 좀 쉬울 것 같은데
음. 중국 사실 경기 지표는 요즘 안 좋은데.
계속 안 좋아요.
예.
계속 안 좋고요. 자, 중국 경기 한번 놓고 볼게요. 지표를 가지고 왔어요.
예.
자, 이게 중국의 경기 지표거든요. 계속 안 좋아요.
계속 안 좋아요.
소매 판매도 안 좋고, 그죠?
어. 네.
산업 생산도 안 좋고, 제조업도 안 좋고, 여기 꺾이는 거 보이세요?
예.
다 안 좋아요.
네.
자, 중국 경기 안 좋죠?
네.
음.
그러면 중국 경기만 안 좋은 게 아니라 중국 경기만 안 좋은 게 아니라 앞에 거 한번 보시면 이것도 안 좋아요.
안 좋아, 안 좋아.
중국의 부동산 문제 때문에 지방정부 여전히 안 좋죠.
예.
그럼 이 지방정부가 안 좋은 걸 누가 돈 대줘야 돼요? 중앙정부가 돈 대줘야 돼요.
네.
그래서 중앙정부 얼마 전에 피치에서 신용등급 프랑스만큼 또 내렸어요. 그럼 중국도 돈이 부족하죠.
음. 예.
그런데 잘 생각해 보세요. 중국 정부가 돈이 부족하네. 그렇죠?
음.
그다음에 여전히 경기는 어렵네.
예.
그런데 에이아이는 키워야 되죠.
예.
첨단 산업을 육성해야 되죠.
예.
음. 그러면 내가 돈이 없으면 누구를 활용하면 되나요? 그게 민간 자본이에요.
음.
민간 자본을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 뭐냐? 그래서 지금 증권시장을 이용하는 거예요. 그렇죠?
아.
증권시장이 붐이 일도록 하고 있고 그러면서 장, 증권시장에 자금이 계속 흐르들 수 있도록 지금 여러분들 여러 가지 정책들을 쓰면서 지금 중국 시장의 자금이 어마어마하게 몰려들고 있어요.
예. 어.
그래서 중국의 아주 괜찮은 기업들 일부러 상장시키잖아요.
예.
이번에 로봇 기업 유니트리가 상장을 합니다.
음.
그죠? 음. 계속해서 상장을 하는 거죠. 상장하는 게 뭘까요? 여기서 자금 조달해. 여기서 자금 조달하는데 중국인들이 보니까 어때요?
음.
와, 내가 알던 로봇 기업이 드디어 상장했어. 또 어떻게 돼요?
음.
사고 싶죠.
음.
그렇죠? 그러면서 이 증권시장을 키우면, 증권시장을 키우면 중국 입장에서는 뭐가 생기죠? 부의 효과, 웰스 이펙트라는 게 생기는 거예요.
예.
그러면 사람이라는 게 소비를 하려면 내가 여윳돈이 있어야 쓰죠.
음.
그렇죠?
예.
세 가지 중에 하나겠죠. 정말 내가 경기가 좋아서 월급을 많이 받거나 미래에 대한 전망이 밝거나 아니면 부동산이 엄청 급등해서 내가 새로운 돈이 생겼거나 아니면 주식시장이 급등해서 내가 또, 또 다른 부의 효과가 생겼거나 이 중에 하나인데 중국은 방향을 증권시장으로 튼 거죠.
예. 음. 음.
그래서 이쪽에 대해서 지금 올인을 해주고 있고 그래서 지속적으로 하고 있는 거죠.
음. 음.
글로벌에서, 글로벌에서 지금 전 세계에서 세 국가가 지금 여러분들 알고 계신 value up을 추진하고 있어요.
음.
코리아.
미, 미국 원래 거예요.
코리 코리아.
한국이 있고요. 또 우리가 잘 아는 중국 또는 일본.
중국. 아.
그래서 이 세 나라가 아직 한국은 조금 미완성이긴 한데 지금 중국이나 일본이 지난해보다도 엄청나게 많은 수의 자사주 매입 소각이 이루어지고 있고, 예, 중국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아, 중국에서도요?
여기 여러분들 증거도 자료도 있죠? 한번 보실래요?
어.
보세요. 중국 여러분들 상장기업 배당 추이도 그렇고 연간 자사주 매입액도 어마어마하게 늘어나고 있어요. 규모가.
오.
그렇죠? 그래서 제대로 된 value up이 중국, 일본 중심으로. 일본도 지금 어마어마한 게 일본이 아마 자사주 매입해서 소각하는 게 올 상반기에만 올해 들어서만 십조 엔, 지난해 십팔조 엔 했거든요.
예. 예.
지난해 십팔조 엔 했는데 지금 십조 엔을 넘어갔어요. 그럼 야, 벌써 구월인데 십조 엔이면 얼마 아닌 거 아니야?
어. 음.
중국은, 아니, 일본은 언제부터 회계연도죠? 삼월부터예요. 그죠?
삼월부터니까. 아,
사월부터.
음.
아.
삼월 말까지니까 사, 오, 육, 칠, 팔, 구 다섯 달 했는데 절반도 안 됐는데 지난해 일단은 지난해 십팔조 엔인데 지금은 십조 엔이 넘어가는 모습을 보고 있다는 얘기죠.
음.
그래서 아시아 세 국가 중에서 아마 여러분들 일본은 우리가 알고 있는 value up 했다라는 건 이전부터 알고 계실 거고 그거 아베노믹스 안에 있었었고 뭐 한국이 또 열심히 value up을 추진하고 있다는 건 듣고 계셨겠지만 중국이 이렇게 사실 중국이 제일 세요.
어. 예. 예. 음.
지금 전 세계에서.
음.
그래서 어마어마하게 value up을 추진하고 있다는 건 아마 많이 못 들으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중국이 추진하고 있는 정책의 방향 자체는 일단 증권시장으로 자금 유입이 되게 만들고 이로 인해서 일단 정책적으로 놓고 보면 내수시장 활성화를 위해서 뭔가 웰스 이펙트, 즉 부의 효과를 만들겠다라는 정책적인 효과를 가지고 있는 거고 또 내부적으로는 중국 정부가 이전만큼 자금 여력이 풍부하지 않으니 민간 자본을 활용해서 에이아이라든가 로봇 산업을 활성화하겠다는 의지를 가지고 있는 거, 그러려면 여기서 아이피오하고 유상증자하고 이렇게
음. 아. 음.
음.
얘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중국이 지금 관리하고 있는 게 뭐냐면 생각보다 아이피오를 하는데요.
야.
아이피오 조건이 되게 까다로워요.
예.
무슨 얘기냐? 진짜 좋은 기업 아니면 못 오게 만들어 버렸어요. 그리고 퇴출이 요즘 엄청 많아요.
음.
음.
무슨 얘기입니까?
아.
주식 숫자가 줄어들고 있는 거예요.
음.
나름대로. 그러다 보니까 시장이 되게 클린화되면서 사람들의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다라고 판단을 해보셔도 되게 되고, 이렇게 해서 중국은 또 미국에 맞서는 또 다른 어떤 정책적 수단을 쓰고 있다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음. 요.
중국은 투자하려면 뭘 어디 어, 항생?
항생, 항생?
항생이 제일 괜찮고요.
예.
일단 중국은 거창판이라고 해서 과창판이라고 보통 부르는데 그쪽, 그다음에 A 쪽도 많이 키우려는 모습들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예. 지금 바로 찾아,
예, 아니 뭐
음.
바로 찾아보고 있어요.
이렇게 <laughs> 그렇죠?
이 프로님 지금 항생.
예,
항생지수 얼마나 오르고 있나 보고 있어요 지금.
요즘 좀 올라오고 있어요.
예, 예.
항생지수. 음.
사실 어떻게 보면 올해 나름대로 잠재력이 굉장히 큰 국가를 저는 중국으로 판단을 하고 있고요.
음.
지수상으로 놓고 보면 아마 올 초에 일부 그랬다가 일부 실망해서 나가신 분들도 꽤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음.
예.
예.
조금 더 단단해져서 돌아온 것 같습니다.
그러네요. 일 년 사이에 두 배가 거의 두 배 가까이 올랐네요.
예. 예, 맞습니다.
항생 항생지수가.
예. 근데 전 세계에서 에이아이를 미국만큼 하고 있고, 그다음에 전 세계에서 로봇을, 그죠? 로봇이라는 걸 미국만큼 하고 있는데 아주 우리가 알고 valuation은 미국보다 터무니없이 싸죠.
항생.
근데 그게, 그게 마, 그러니까 말씀하신 논리는 알겠는데 어쨌든 미, 중국의 경제 자체가 <coughs> 좋지 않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식시장을 활성화시키면 그게 경, 그래도 펀더멘탈이 경제인데 그거와 상관없이 또 잘 나가는 기업들은 잘 나간다 이렇게 봐야 돼요?
네. 그게 양극화라는 얘기인 건데요.
양극화?
여러분들 양극화가 어떤 단어가 있을, 양극화라는 게 어떤 말일까요?
아.
어려운 분들은 더 어려운데 좋아지는 분들은 더 좋아지는 거죠.
음. 예.
그럼 중국에서도 어려워진 분들은 누구, 어려운 애들은 누굴까요?
음.
중국 인민들이겠죠.
예.
좋아지는 건 누굴까요? 중국 기업인 거예요.
아이티 기업들.
예, 예.
아.
그것만 좋아지는 거죠. 근데 이제 중국 입장에서는 얘들을 통해서 소비의 마중물을 만들겠다라는 얘기인 거죠.
음.
어차피 증시가 좋아지면 많은 사람들이
음.
부의 효과가 있으니까.
증권을 할 거고, 그죠?
음.
그렇게 되면 그게 부의 효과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하니, 그래서 다른 것보다도 지금 많은 투자자분들께서 중국에서 일고 있는 투자 붐에 대해서 한번 뉴스들을 많이 찾아보세요.
네, 네.
그죠?
어.
음.
중국에서 주식 투자한다라고 하는 게 마치 우리가 처음에 간접 투자 열풍이 불렀을 때 그런 어떤 움직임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다라는 거죠.
음. 음.
그리고 이게 중국 정부의 의도이기도 하고, 그래서 이전에 중국 인민들이 볼 때는 중국 어떤 그 지수에 대해서 아픔이 많아요.
음.
왜냐, 한번 확 올렸다가 다 죽은 거야.
딱 그 맞아요. 어.
올렸다가 다 죽고.
예.
아, 그리고 잘 올라가다가 시진핑이 공동부유한다고 하면서 정부가 정책 쓰니까 신뢰를 못 하는 거잖아요.
음. 음.
그렇죠? 그 신뢰 안 하는 거에 대해서 중국 정부가 일회성이면 안 되겠다라고 해서 그래서 value up부터
야.
음.
시작을 하는 거예요.
예.
그렇죠?
음.
전 세계에서 거의 top일 정도로, 미국 정도 빼놓고는 top일 정도로 자사주 매입 소각을 하고 있는 몇 안 되는 국가. 그렇죠?
아하.
그리고 로봇이나 지금 전 세계가 성장하는 게 로봇이고 에이아이인데 딥시크 뭐 이런 거를 물론 딥시크가 상장돼 있는 건 아닙니다.
음. 음. 예.
생각보다 많은, 그러니까 중국에서 되게 핫하다고 하는 딥시크 뭐죠? 에이아이 기업이나 아니면 로봇 기업을 일부러 상장을 시켜주고 있어요.
예.
그죠?
음.
너희들 들어와서 그죠? 얼굴 마담이 되는 거죠. 그죠? 야, 봤어? 이렇게 했는데 너희들 주식 안 할 거야 라고 미는 거죠.
음. 음.
그리고 이들 기업이 중국 증시를 통해서 자금 조달을 통해서 정부의 부담을 줄일 수 있는 그런 방안까지도 강구하고 있는 게 현재 중국 시장의 모습이다라고 판단을 해보셔도 되겠습니다.
음.
그래서 최근에 얼마 전에 신문도 나왔지만 뭐 캠브리콘 같은 회사도 나오고 그랬잖아요.
예.
캠브리콘이 미국으로 얘기하면 엔비디아 같은 회사인 거죠.
네.
그렇죠? 지피유를 설계하는 회사. 이 회사가 캠브리콘이라는 단어가 나온 게 캠브리아기라고 알고 계십니까?
음.
옛날에 태초시대. 저 뭐 그냥 뭐 옛날에 뭐 무슨 기 무슨 기 뭐 주라기 뭐 이런 거 있었을 때 그죠?
네. 아.
캠브리아기 여기서 착안해서 만든 이 회사인데 얘네가 된다라고 하죠.
음. 음.
그러면 이렇게 생각을 해볼게요. 보세요. 미국이란 나라가 에이아이가 있긴 했지만 본격적으로 에이아이가 쫙 땡겼던 게
음.
음.
사실은 소프트웨어 때문에 땡긴 게 아니라 하드웨어 때문에 땡겼던 거예요. 그게 지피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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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미국이 엄청나게 지피유를 통해서 엔비디아가 시장 이끌고 나갔는데 그동안에는 딥시크라는 것 때문에 딥시크라는 것 때문에 어, 중국이 잘하는 거 아는데 그래도 뜨뜨미지근했단 말이에요.
예. 음.
왜냐면 뭐 딥시크가 돈 버는 것도 아닌데.
음.
근데
음.
음.
보시면은요, 뭐가 생겼냐면 요거 한번 보시겠습니까? 자, 저 딥시크가 문제가 아니라 반도체 자강궤는 토종업종들에서 에스엠아이씨, 우리로 얘기하면 티에스엠씨 같은 회사일 거고, 저 화웨이도 그럴 거고, 캠브리콘 반도체 설계하는 회사들일 거고,
음.
음.
이런 회사들이 하드웨어 쪽에서 괄목할 만한 실제 실적을 내고 있다 보니 사실 하드웨어가 지금 시장을 이끌고 있어요.
음. 음.
하드웨어가 시장을 이끌고 있으면 뭐가 좋으냐면 숫자가 명확하게 나와요. 진짜 폭발적으로 실적이 개선되는 게 눈으로 보이는 기업들이 드디어 가세를 시작하다 보니까 중국 증시가 이전보다 조금 더 신뢰를 갖는 모습들이 있다는 얘기죠. 그냥 예를 들어서 딥시크를 상장시켰어.
음.
그럼 좋은 건 알겠는데 너 뭘로 돈 버냐?
음.
할 말 없죠.
음.
음.
이거 가지고 중국 사람들이 흥분을 해가지고 사겠다 이러진 않을 건데 이들 기업이 되니까 마치 뭐처럼 미국에서도 엔비디아가 숫자 보여주면서 막 땡겼던 것처럼 비슷한 일이 중국에서도 시작될 수 있을 가능성이 있다라고 판단을 해보셔야 되는 거예요.
음.
그렇죠?
음.
이게, 이게 오히려 이 자강을 꾀하는 게 여러분들 트럼프의 계획에 틀어지고 있다는 것도 그런 건데 트럼프가 중국을 딱 틀어막으니까 중국이 뭐예요? 알았어, 그럼 내가 만들지 뭐.
이렇게 돼버린 거고, 이번에 그래서 엔비디아가 너 에이치 이십 팔고 싶은데 실제는 어때요? 여러분도 알고 계신 것처럼 그냥 어, 미국이 팔라고 이제 허락했는데도 불구하고 중국이 안 살래.
음.
나도 네 거 많은 거 충분히 있어.
음.
그리고 내가 만들고 있어 라고 하면서 이게 관련 기업들이 지금 급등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음. 음.
그렇죠? 그러면 정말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다른 어떤 형태의 움직임이 중국 시장에서 일어날 수도 있는 거죠. 일단 우리가 봐야 되는 건 중국의 기술 자립력이 좋아지면서 주가가 오르면 오를수록 미국 입장에서는 중국을 견제하기가 되게 어려운, 야,
음.
그렇죠.
중국이 이제 반도체도 자립을 할 수 있구나라는 게 생길 수 있는 거고요.
그러네.
음.
그렇죠? 이게 되게 무서운 거라고 보시면 되고, 또 우리 자리를 위협하죠. 이제 한국 우리 반도체 어디다 팔아먹어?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는 여러 가지 고민이 생기는 게 중국의 부활이다라고 봐야 됩니다.
아.
그래서 여러분들이나 저나 중국의 부활이 썩 달갑진 않죠.
음.
음.
그렇죠? 우리를 목줄을 옴찔 수 있는 게 좋은 건 아닌 건데, 어쨌든 중국이 무섭게 움직이고 있다라는 거에 대해서는 우리가 당위성을 가지고 냉정하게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캠, 캠비, 캠브리콘이 개별 주식도 투자할 수 있나요?
뭐 하려면 할 수
가능합니다.
음.
있겠지.
캠브리콘 같은 경우는 과창판이라는 데서 지수 종목을 사야 되는 거고요. 나머지 일반 종목들 같은 경우는 홍콩이나 이런 데 상장되는 경우는 개별적으로 다 살 수 있습니다.
거기가 얼마 전에 왜 엔비디아 그 쿠다를 우리가 이렇게 연동해서 할 수 있다고 발표해가지고 급등한 종목이잖아요.
몇 배씩 올라댔죠.
사, 살 수 있냐니까.
살 수 있, 이거를 지수로 사야 됩니다.
개별 지수 산다는 건,
예, 일반인이 개별, 기관은 가능한데 개인은 이거 개별 종목으로 이 종목은 못 삽니다.
아, 그래서 과창판 지수 뭐 이런 이티에프를 사야 된다고요?
예, 그 시장에 어떤 시장이냐에 따라서 내가 살 수 있는 게 있고 살 수 없는 게 나눠져 있더라고요.
아, 못 사는 거네.
네,
음.
음.
그래서 지수 투자를 많이들 하시는 편이에요.
아, 그래서 저는 한 가지 질문이 있는데요.
예, 네,
미국이 투자 중심으로 올라가는 시장이면 투자, 투자라는 게 결국 기업의 소비잖아요.
그렇죠. 정부의 소비도 되고, 음,
그렇죠. 정부의 소비, 소비라는 거는 이제 정부 지출이고 G로 표시되는.
음,
그럼 뭔가 사니까 엔비디아는 당연히 투자하는 회사나 사람이 엔비디아 칩을 사니까 그건 맞는데, 예를 들면 소비재들, 아마존, 아마존은 투자 기업이 아니, 투자의 대상이 아니잖아요.
음.
투자는 하고 있죠. 왜냐하면 얘, 얘네들도 어, 에이아이를 하는데 스스로 먼저 거대하지 않으니까 오픈 소스 이런 걸 통해서 하고는 있습니다.
스스로 그러니까 자기가 투자하는 회사는 돈을 쓰고 있는 거잖아요.
예. 예.
엔비디아는 투자를 안 하고 돈을 벌, 투자하는 사람으로부터 돈을 벌고 있고.
음.
그리고 본인이 투자를 또 해요. 엔비디아, 예.
그거야 그렇겠죠, 당연히.
엔비디아가 단순히 이것만 파는 게 아니라 이것 때문에 또 모든 기업들한테 지분 투자를 다 하고 있어요.
음.
그리고 본인들이 뭐 아시겠지만 코스모스라고 하는
음.
음.
플랫폼도 있고, 코스모스라는 플랫폼 또 우리가 알고는 또 다른 플랫폼들이 있어서 전 세계 로봇 시장 내가 다 무료로 학습시켜줄게.
예. 음. 음.
대신에 칩은 내 거 쓰기 뭐 이런 식이고요.
음.
바이오도 에이아이로 통해서 제약 바이오 신약 개발하는 것도 얘가 코스모스라는 걸 통해서 다 해주고 있어요.
음. 그래, 에이더블유에스 같은 그, 어, 그거는 투자 대상이겠구나.
대신에 내가 지원해줄게. 이런 식으로 돼 있습니다. 네.
음.
투자, 투자하려는 사람들이 돈을 쓰는 회사.
음.
음.
그리고 많은 분들이 그러세요. 야, 지금 미국에 있는 기업들이 지금 투자를 하는데 뭐 이렇게 투자를 했더니 뭐 그렇다고 에이아이에서 지금 돈이 벌리는 것도 아니고
음.
예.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언제까지 할 거냐라는 고민들이 있잖아요.
예.
언제까지 할 거냐면 완전히 투자를 엄청나게 했는데 진짜 아무것도 안 나온다라고 얘기할 때까지 할 수밖에 없어요.
음.
이게 중간에 누가 하나 내려오잖아요. 야, 이제 별거 없을 것 같아. 내려왔는데 누군가 하나는 한 서너 달 더 했더니 갑자기 이게 갑자기 성능이 확 좋아지고 또 다른 another level이 되면 나머지 회사는 다 도산하는 거예요.
음.
예.
그래서 이거는요, 치킨 게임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냥 끝까지 전부 다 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한 놈 망할 때까지?
예. 왜냐, 얘가, 얘가 만약에 십, 십조 투자했으면 다른 애들도 다 같이 해야 돼요.
망해야 되는.
음.
누가 좀이라도 게을르면 죽어요.
음.
그거를 이미 얘들은 몸소 체험을 했어요.
그러네, 그러네.
스마트폰이 될 때 뭐 심비안 이런 거 썼던 노키아, 모토로라, 기라성 같은 애들이 쓰러지는 걸 봤고 안드로이드를 쓰느냐 쓰지 않느냐에 따라서 많이 달라진 걸 봤단 말이에요.
음. 예.
여러 차례 몸소 겪었기 때문에 어떤 경우에서도 미국의 업체들은 내가 먼저 추리를, 투자를 줄이는 경우는 없어요.
못 멈춘다. 음.
왜?
음.
지금까지도 미국에는 이 에이아이가 성능이 개선될 때 왜 성능이 개선되는지 지금도 이유 몰라요.
네.
갑자기 확 좋아지고 확 좋아지고 이런 scale-up이 계속됐단 말인 거죠. 그 scale-up이 계속됐던 게 더 많은 지피유, 그러니까 엄청난 컴퓨팅 파워, 엄청난 데이터, 그다음에 엄청난 전력을 통해서 올랐던 건데
음.
음.
지금 이게 나오고 있는 칩들이 지금 뭐 블랙웰도 있고 루빈도 있고 더 좋은 칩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음, 음.
이걸 계속 때려박았을 때 나중에 결과 어떻게 나올지 본인들도 몰라요.
음.
그런데 여기서 중단을 한다. 불가능한 거죠.
음.
그렇죠? 그래서 그냥 어디가 끝이고 저기가 벼랑인지 알 수는 없으나 일단 끝까지 가서 진짜 안 되면 다 같이 안 된다라는 건 모르겠지만 그 이전까지는 투자를 줄일 수 없는 게 현재 미국 기업들의 생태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경제 자체가 그런 것 같아요.
네.
음.
그러니까 이거 계속 달리면서 투자도 하고 그래야 그 돈이 돌고 그러지. 그로 인해서 부채 많아지고 거품 생기고 그 걱정은 알겠는데 그 걱정 때문에 그게 안 생기게 만들면 바로 추락하는 건데.
그럼요. 맞아요. 그러니까 지금은 제가 볼 때도 각국이 부채도 중요하지만 그거보다는 어떻게 성장할 거냐, 그 성장을 위해서 돈을 빚어 덜 낼 수 있다면 저는 그게 맞는 것 같아요.
음. 이미 호랑이 등에 다 올라탄 것 같아서.
맞습니다. 예.
음.
한 놈 죽을 때까지 달리는 거지.
가야죠. 아니면 진짜 제대로 한 놈이 다 먹게 생긴 거잖아요.
음.
근데 이게 한 번 뒤처지면 그 뒤로 이게 안 돼요. 그렇죠?
음.
그러면 이제 내가 잠깐 이저, 이전까지 막 몇백 조씩 투자해놓고 갑자기 아우 쉽지 않아 이러기는 얘기죠.
음.
쉽지 않은 거예요.
음.
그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럼 많은 분들이 얘기하십니다. 지금 데이터가 없다고.
음.
지금 또다시 계속 바뀌고 있어요.
음.
데이터 싸움이 아니라 또 다른 학습 방법도 개발하고 여러 가지들 하면서 계속해서 발전한 모습들이 많이 보이고 있기 때문에 지금이
음.
음.
끝이야라고 그 누구도 본인들도 모르고 계속 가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요즘 갑자기 제미나이 좋아진 거 봐봐.
일 위가 됐죠.
와.
그렇죠?
와, 진짜 놀랍더라고.
예.
갑자기.
구글을 샀어야 되는데.
사실 제미나이가 좋아진 게 올 초부터 그랬어요.
어.
확연하 좋아지고 있어서 저 지난번에도 한번 나와서 제미나이 얘기를 많이 해드렸던 것 같은데, 왜냐면 제미나이가 가지고 있는 장점이 많은 게 얘가 동영상을 학습을 해주는 유튜브를 가지고
어떻게 이렇게 조용히 그렇게 해, 걔네는? 네.
유튜, 유튜브 다 갖고
있잖아요.
유튜브,
있잖아.
예,
유튜브가
지금 오늘 이선엽 대표님 하는 얘기 제미나이가 지금 다 배우고 있어 지금.
이게 진짜 무서운 거예요.
말, 다 퍼가고 있어.
그렇죠? 이게 똑같은 사진을 그려보면은요, 제미나이로 그린 게 제일 달라요.
와. 어. 아, 아, 미치겠어 진짜.
뭔가 확 다를 정도로. 예,
우리가 지금 제미나이 먹이 주고 있는 겁니다 지금.
그렇습니다.
지금 계속 먹이고 있는 거야?
<laughs> 어.
그리고 제미나이가 되게 장점이 많은 게 같은 유료를 쓰면 제미나이는 돈 주는 게 별로 안 아까워요.
<laughs> 어.
왜? 클라우드를 쓰게 해주거든요. 그냥 그래서 아이고 그래 뭐 내가 클라우드 이 돈 내고 쓰면 되지라고 생각을 하면 뭐 하는데 챗지피티는 그런 게 없잖아요.
아. 어. 아하.
그래서 아마 최근에 챗지피티 쓰다가 유료나 무료나 별 차이 없네라고 해서 해지하신 분도 많을걸요.
그래도
어.
이게 되게 강점이 있어요.
챗지피티는 따뜻함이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laughs> 어, 참 좋은 질문이야.
<laughs> 네.
너 오늘도 왔구나.
꼭 실, 실력 없는 애들이 감상으로 승부하지.
저, 저도 많이 쓰는데 저는 그거보다는 클로드하고 이제 퍼블릭시티, 그다음에
어.
네.
제미나이 세 개를 쓰고 있거든요. 예.
음.
어. 직원도 그래. 얘가 슬슬 실력 없어지기 시작하면 공, 공손해져.
어, 갑자기 친절, 친절, 친절해져?
공손해지고 성실해져.
<laughs> 네. 야, 와, 오늘 진짜 여러 가지 얘기를 들었네.
야, 이선엽 대표님은 인공지능도 이것저것 많이 쓰시나 보다.
아, 그러니까, 아, 투자하려면 뭐
많이 써요. 이것저것 해서 비교를
아,
많이 써야죠.
많이 해보고요.
예.
얘들은 어떻게 대답하나 여러 가지 판단해봐요. 그리고 얘들이 대답하기 어느 수준이 되는지 제 스스로 서치를 해봐요.
음.
그죠? 대답했는데 이게 어느 정도 됐는지.
들어오기 전에도 대표님이 아, 뭐든 물어봐.
예,
<laughs> 아, 그러니까 인간 인공지능이 왜 제미나이랑 놀아 왜?
그죠? <laughs> 좀 물어봐.
<laughs>
와, 이러시더라고요.
네.
네, 오늘도 아주 다양한 투자 인사이트 잘 들었습니다.
많이 잘 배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